칠백구십칠 번입니다. 일단은 거기 위에 나와 있는 내용에 아, 선미랑 누구지?
중기.
어, 선미랑 준기야 둘이 달리기를 할 건데 선미는 초속 육 미터로 달리나? 그리고 준기는 초속 오 미터로 달린다고 했는데 선미보다 오, 삼십 미터 앞에서 달릴 거래. 맞지? 삼십 미터 앞에서 달릴 거래. 거기까지 설명이 나와 있고 괄호 일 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어, 동시에 출발해서 만날 때까지 만날 때까지 선미가 달린 거리를 뭐라고 하자? X라고 하자. 맞니?
중기가
아, 준기가 그럼 조, 준기가 육 미터야 초속?
네.
그렇지. 준기가 달린 거리를 X라고 하자. 그럼 선미가 달린 거리는 뭐가 되는 거야? Y가 Y라고 하자. 이렇게 식을 세워달라고 한 거야. 오케이? 이렇게 해놓고 문제를 풀어달라고 한 거라고. 오케이? 그럼 첫 번째 나오는 식은 뭐냐면 X는 Y 더하기 삼십. 맞지? 아니면 두 사람의 거리의 차이가 X 빼기 Y가 삼십. 알아서 세우면 되는데 식을 그래도 편한 거는 X 빼기 Y가 삼십. 요게 조금 더 편한 것 같아. 개인적으로. 괜찮니? 알아서 하세요. 그 다음에 동시에 출발해서 만났다. 이거 어떻게 하라 했지? 동시에 출발해서 만났다. 이거 어떻게 하라 했지? 움직인 시간은 같다. 기억나? 동시에 출발해서 만났다. 그럼 어떻게 한다고? 움직인 시간이 같다. 시간 같다. 시간 같다. 시간 같다. 그냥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된다고. 맞냐? 그러면은 준기가 움직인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뭐야? 육분의 x. 그리고 선미가 움직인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오분의 y. 맞지? 둘이 어떻다? 같다 라고 식 세우면은 엑스와이 쉽게 구할 수 있겠다. 문제에서 뭐 구하래?
두 사람이 만나는 건 출발한 지 몇 초 후인가.
출발한 지 몇 초 후인지 구하래.
네.
그러면 일단 움직인 거리를 먼저 구합시다. 그죠? 움직인 거리를 먼저 구할게요. 지금 x하고 y는 거리잖아. 자, 연립방정식 풀어가지고 거리를 구해야 돼. 그럼 아래 거 풀면은 어떻게 돼? 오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는 영이 되고 여기다 곱하기 오를 할까? 오엑스 마이너스 오와이가 일단 곱하기 오 했으니까 백오십이 된단 말이야. 그럼 둘이 빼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백오십이라서 y가 백오십. 그러면은 x는 몇이야?
팔십인 거야. 여기까지 일단 구한 거야. 맞니? 그런데 그런데 어 시간이 같은데 그 시간은 어떻게 되냐면은 속력분의 거리라고. 그럼 중기가 움직인 시간을 보자. 중기 시간. 중기야, 준기야? 중기?
네, 준, 네.
준기? 어, 준기 시간. 준기 시간은 속력 몇이야? 육 분의 준기 거리 몇이야? 백팔십. 백팔십 해서 뭐가 돼? 삼십 초가 된다고. 초속이니까. 맞냐? 근데 두 동시에 출발해서 만났으니까 중기가 움직인 시간이나 선미가 움직인 시간이나 똑같아야 되지? 똑같은지 한번 확인은 해볼까? 그러면은 선미 시간. 선미 시간은 선미가 움직인 속력분의 거리. 속력은 몇이야? 오. 오 분의 거리 백오십. 여전히 계산해도 삼십 초가 나온다. 알겠죠? 어쨌든 간 움직인 시간은 몇 초다? 삼십 초다. 됐습니까?